이제 일곱 봉인을 이제 떼는, 어린 양이 봉인을 떼는 것으로 요한묵시록 전체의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재앙에 관한 환시가 시작이 됩니다. 자, 근데 순서는 일곱 봉인, 그리고 일곱 봉인의 마지막 일곱째 봉인은 일곱 나팔의 시작과 맞물려 있어요. 예, 그래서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고리처럼 이렇게 끝나면서 마지막 재앙이 이제 일곱 나팔의 첫 재앙과 뭐 하여튼 준비 단계나 첫 재앙과 연결이 되고, 그렇게 두 개의 일곱 봉인, 일곱 나팔에 대한 재앙 이후에 십이 장, 십삼 장에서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어, 이 요한묵시록 십이 장, 십삼 장은 전체의 구조 안에서도 가장 가운데이고 내용적으로도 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십이 장, 십삼 장을 읽어야만 요한묵시록 저자가 이야기하는 악의 세력이 누군지를 우리가 찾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곱 봉인, 일곱 나팔, 그리고 십이, 십삼 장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나서 일곱 대접이라고 하는 환시가 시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재앙의 이야기 때문에 사실 요한묵시록은 책의 목적이 이 세상에 하느님의 분노로 인해서 재앙이 생겨났다. 그러니까 하느님이 이 세상을 벌하려고 한다. 그리고 그 재앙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요한묵시록의 목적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물론 양으로 보면 이 재앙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지만 그 안에 요한묵시록 저자는 성격이 다른 환시들을 하나씩 전해줍니다. 자, 우선 일곱 봉인과 일곱 나팔의 재앙을 일단 묶어서 보면 일곱 봉인과 일곱 나팔의 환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까지는 재앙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재앙은 우리가 읽다 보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재앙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특별히 탈출기에 나오는 이집트에 내렸던 열 가지 재앙과도 굉장히 비슷하고, 그 외에도 많은 경우에 구약 성경에서 하느님의 분노 또는 하느님의 화를 표현하는 재앙들과 사실 엄청나게 다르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느님께서 이 세상에 어떤 누군가를 향해서 재앙을 내린다라고 하는 내용을 찾을 수 있는데, 여섯 번째 재앙과 일곱 번째 재앙 사이에 성격이 다른 환시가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봉인에 관한 환시를 전해주는 부분에서 성격이 다른 환시는 칠 장에 나오는 선택받은 사람들에 대한 환시입니다. 예, 이 부분이 이제 또 우리나라에서 많이 유명해졌죠. 거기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숫자가 등장을 하는. 자, 그래서 이 칠 장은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요한묵시록은 우리에게 어린 양이 봉인을 떼면서 재앙이 시작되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재앙을 이야기하고 나서 일곱 번째 재앙과 일곱의 나팔로 인한 재앙을 설명하기 전에 성격이 다른 환시가 하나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여긴 재앙을 얘기하다 중간에 갑자기 선택받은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 위에 뭐 하얀 옷을 입고 서 있는, 요한묵시록의 상징체계 안에서 하얀 옷을 입고 서 있다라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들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의미적으로 보면 구원받은 사람들이나 또는 이런 박해 상황을 생각해 본다면 뭐 순교자들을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어쨌거나 그 칠 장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이라고 표현되는 이 사람들은 재앙을 당할 사람들이 아니라 구원의 대상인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 제가 오늘 숫자에 관한 상징에 대해서는 크게 설명을 드리지 않았는데 그 책에 보시면 다 있으니까. 예, 그리고 어, 그 내용보다는 다른 거를 오늘 좀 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수, 그 숫자에 관한 상징을 보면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숫자 안에는 십이가 두 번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그냥 결과만 말씀을 드리면 그 십이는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 우리가 얘기하는 열두 지파, 또 신약성경의 열두 사도를 의미하는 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약성경에서 하느님의 뜻을 따라 살던 사람들, 그리고 신약성경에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사람들을 통칭하는 표현이라고 봐요. 그래서 십사만 사천은 어떤 특정한 사람들의 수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전부를 나타내는 숫자다라는 게 요한묵시록에 나오는 숫자에 관한 상징의 결과입니다. 자, 그래서 이 요한묵시록 칠 장의 성격이 다른, 재앙과는 다른 환시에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구원받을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저자는 이 환시를 통해서 요한묵시록의 재앙이 누구를 향한 것인지, 하느님이 누구 때문에 이 재앙을 내리고 이 재앙을 받게 되는 사람들은 누구인지를 설명해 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것이 일곱 봉인 안에 들어있는 성격이 다른 환시가 가지고 있는 의미이고, 또 하나 일곱 나팔의 환시에서도 여섯 번째 나팔이 끝난 다음에 성격이 다른 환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십 장과 십일 장에 나오는, 그냥 대표로 이야기를 하면 두 증인에 관한 환시예요. 그래서 마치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엘리야 예언자나 모세 예언자와 같은 그 예언자를 통해서, 그런 인물들을 통해서 나는 구원받을 사람들을 이끌어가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환시입니다. 자, 그래서 그 자세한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거기는 어, 사실 성경을 조금 알면 어, 착각하기 어렵게 <laughs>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모세 같은 경우에는 탈출해서 보여줬던 기적 또는 재앙과 관련해서, 그리고 엘리야 예언자 같은 경우에는 기근이 들었을 때 엘리야가 보인 행동을 통해서 아, 이거는 구약의 엘리야 예언자고 이거는 구약의 모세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알아볼 수 있는데, 엘리야나 모세를 다시 보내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느님은 구원받을 사람들을 이끌어가겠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그 환시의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칠 장에 나오는 선택받은 사람들, 그리고 십 장과 뭐 구체적으로 십일 장에 나오는 두, 두 증인에 관한 이 환시를 통해서 요한묵시록 저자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재앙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가입니다. 자, 지금 묵시록 안에서 굉장히 많이 이야기되고 때로는 무섭게 이야기되는 이 재앙은 저자의 시각에서 볼 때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 있는 건 아닌 거죠. 특별히 이 재앙이 향해 있는 것은 이 세상에서 악의 세력을 돕는, 악의 세력에 서서 하느님을 배신한, 또는 악의 세력에 동조해서 지금 신앙인들을 박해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한 재앙입니다. 그러면 지금 박해 중에도 신앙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 또는 이미 그런 박해를 통해서 목숨을 잃었거나 그런 사람들을 위한 환시는 칠 장과 십일 장에 나오는 그 성격이 다른 환시인 거죠. 그래서 요한묵시록은 환시를 통해서 이 재앙이 모든 사람을 향한 게 아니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요한묵시록의 칠 장과 십일 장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 보통 사람들은 읽다가 아니 왜 여기 이런, 이런 게 들어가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그게 거기 들어가 있는 이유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쩌면, 어쩌면 요한묵시록 저자는 환시를 보았을 때 그 재앙의 환시 안에서도 두 개의 환시를 본 거죠. 그래서 한쪽은 악의 세력을 벌하겠다는 하느님의 뜻을, 그리고 또 한쪽은 신앙인들을 구원하겠다는 하느님의 뜻을 보여주는 그런 환시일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일곱 봉인, 일곱 나팔에 대한 이야기 안에 성격이 다른 두 개의 환시가 들어가 있고, 일곱 대접은 왜 그럼 안, 들어, 안 들어가 있습니까? 일곱 대접에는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명시적으로 본문 안에 써놨어요. 이 재앙은 누구를 향하는 것인지. 그래서 악의 세력을 따르고 하느님을 등지고 악의 세력의 인장을 받은, 이제 그게 요한묵시록의 표현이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향한 환시다라는 게 명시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그런 환시를 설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칠 장과 십일 장에 나오는 이 두 가지의 환시는 재앙이 누구에게 내려지는 건지를 알려주는 부분이고, 그런 의미에서 요한묵시록 안에서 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두 개의 환시를 잘 해석해야, 그래야 이 재앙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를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냥 단지 십사만 사천 명만이 구원받을 거야, 딴 애들 다 죽을 거야, 너네 이런 재앙을 받기 싫으면 어떻게 해야 돼? 라는 것은 사실 요한묵시록이 가지고 있는 전체의 의미와는 너무 거리가 멉니다. 예. 그러니까 물론 그때 어떤 성경의 한 구절을 따다가 할 수는 있어요. 예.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아직 많습니다. 근데 어, 아무도 그거를 인정해주지 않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전체적인 의미 안에서 제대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일곱 봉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니까 재앙이 계속될수록 점점 강해지고 확대됩니다. 그것도 이만큼 커졌다 이렇게 이야기하진 않아요. 그래서 일곱 봉인의 재앙은 이 세상에 있는 사분의 일에 해당되는 화를 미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일곱 대접에 가서는 삼분의 일에 해당되는 해를 미쳤다 이렇게 이야기. 조금씩 커지는 거죠. 그리고 일곱 대접에 가서는 그 악의 세력 모두에게 이 해가 미쳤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의미적으로 내용상으로 보면 재앙도 강해지고 재앙의 폭도 넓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일곱 대접에 관한 환시가 끝난 이후에 더 이상의 시간은 없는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요한묵시록이 이야기하는 것은 바빌론에 대한 심판과 종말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 어, 그냥 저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만한 점은 왜 그러면 이렇게 일곱 번씩 세 번에 걸쳐서 하느님은 이 세상에 재앙을 내리실까요? 한 번에 다 하지. 예, 책에 이렇게 써 있나요? <laughs> 네. <laughs> 왜냐면 그건 제 주장이라. <laughs> 왜, 왜 그러면 이렇게, 아니, 비슷해 보이는데 왜 자꾸 이렇게 하냐 할 때 저는 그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도 그 안에 이제 그런 표현들도 나오긴 하지만 가능성의 시간입니다. 예. 돌아설 수 있는, 뭐 회개할 수 있는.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도 보면 하느님은 항상 그 시간을 주었어요. 그런 가능성을 남겨둡니다. 그리고 돌아와라. 어, 이 재앙을 보고 어, 이렇게 하면 혼나는구나. 그렇게 해서라도 돌아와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렇게 재앙이 반복되는 이유는 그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악의 세력에 서 있는 사람들이지만 우리에게도 회개의 기회가 주어져 있는 것처럼 그들에게도 그런 가능성은 주어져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모든 것이 끝나면, 일곱 대접의 환시가 끝나면 이제 그 가능성조차도 없다라는 게 요한묵시록이 강조하는 내용인 거죠. 그래서 사실은 재앙을 이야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돌아오라는 호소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재앙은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흘러갑니다. 자, 그리고 그 안에 아까 십이 장, 십삼 장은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십이 장은 용과 여인이라고 하는 상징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용과 여인이 하늘에서 이제 다툼을 벌여요. 뭐 사실은 일방적으로 당하는 거죠. 예, 해산하려고 하는 여인이 있고 용은 그 여인이 해산하지 못하도록 예, 아이를 낳으면 잡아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여인이 해산을 하고 뭐 미카엘 천사의 군대와 하느님의 도움으로 이 여인은 이제 피난을 가죠. 어디 멀리 피난을 가서 숨어 지내게 되고, 결국 이 사내 아이를 없애지 못하는 용은 그의 후손들을 후손들에게 해를 끼치기 위해서 예, 뭐 바닷가 주변에 자리 잡았다. 이렇게 끝나는 게 십이 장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 십이 장이 중요한 것은 여기 용이라고 하는 상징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 용이라고 하는 상징은 악마의 상징입니다. 그러니까 악의 우두머리에 대한 상징이에요. 그래서 크고 붉은 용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 붉다라고 하는 표현은 요한묵시록 안에서 나오는 색에 대한 상징을 통해서 보면 사람을 많이 죽였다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용은 악의 세력이에요. 악 자체입니다. 뭐 악마의 상징이에요. 자, 그래서 그 뒷부분에 보면 뭐 그 옛날에 뱀이라고도 불리고 블라블라 이런 표현들이 등장을 하죠. 그래서 요한묵시록 저자는 창세기에 나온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전의 그 모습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용은 악의 세력으로 표상이 되고, 그 다음에 여인은 누구냐가 이제 저희에게는 또 관심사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여인에 대해서는 뭐 해석은 사실 다양합니다. 근데 어 제가 책에도 아마 두 가지 정도만 써놨을 텐데, 두 가지 내용 정도가 저희에게는 제일 적절한, 하나는 특별히 가톨릭에서, 천주교에서 많이 상종, 어, 많이 사용하는 해석인데 마리아로 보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은 그것을 나타내는 상징으로 보려는 입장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꼭 가톨릭만이 아니라 뭐 개신교나 이런 쪽에서도 학자들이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는 어, 마리아를 나타내는 한 여인을 나타내는 상징이기보다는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상징은 어, 집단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에 나오는 신앙 공동체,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 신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나타내는 상징이고, 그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 구세주가 탄생했다라는 것으로 이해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해석을 따르면 이 사내 아이, 쇠지팡이를 들고 다스릴 거라고 하는 이 사내 아이는 어떤 집단을 나타내는 상징이 아니라 한 개인을 나타내는 상징입니다. 예, 그래서 유다교에서, 뭐 예수님 유다인이었으니까 유다교에서 예수님이 태어났고 그 안에서 태어나셨고, 그리고 또 그리스도교 안에서 이제 활동하신 것처럼 그런 상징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여인을 한 명이 아니라 그 신앙 공동체라고 하는 집단을 나타내는 상징으로 보고, 또 가톨릭에서는 그 여인을 마리아로 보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첫째 짐승을 경배하게 만드는 게 둘째 짐승의 역할입니다. 바빌론 이제 곧 망할 거다. 예, 왜냐하면 구약이나 구약 성경 같은 데도 보시면